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헤로도토스의 역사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제목은요, 아테네 현자 솔론의 행복론입니다. 이 솔론이라는 사람에 대해서는요, 여러분 한 번쯤 이름을 들어보았음직하죠. 소위 아테네의 민주개혁을 출발시켰던 사람입니다. 당대에 아테네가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웠죠. 빈부격차 문제로 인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솔론이 법을 만들어서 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솔론이 미리 예측을 했습니다. 이 법이 만들어지게 되면 귀족들과 평민들 모두에게서 다 미흡하다는 소리를 듣고 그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미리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론이 이 법을 만들면서 아테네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나 받습니다. 솔론이 만든 법을 최소한 십 년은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받고요. 그들이 불만을 계속 자기에게 제기할 것을 염려해서 그는 십 년 동안 망명 아닌 망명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테네를 떠나서 전 지중해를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외후 기간 동안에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크로이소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헤로도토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기에 헬라스인들에게 맨 처음으로 적대 행위를 시작했음이 분명한 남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 그 사람이 바로 크로이소스죠. 이 사람이 리디아의 왕으로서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그리스 식민도시들을 정복해서 자신의 밑에 두었던 사람이 바로 크로이소스입니다. 나는 먼저 그가 누군지 밝힌 후에 나머지 이야기를 계속하며 크고 작은 도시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크고 작은 도시에 관한 이야기를 쭉 할 터인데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솔론이 만났던 크로이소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헤로도토스가 역사책을 쓸 때만 해도 이 크로이소스는 이미 키루스 대왕에 의해서 정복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전에는 강력했던 수많은 도시가 미약해지고 내 시대의 위대한 도시들이 전에는 미약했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인간 행복이란 덧없는 것임을 알기에 나는 큰 도시와 작은 도시의 운명을 똑같이 언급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면 역사에 있어서도 어떤 도시들이 강성해 있다가도 금방 또 약해지는 것이 역사에 반복되는 원리이듯이 인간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인간의 행복이라는 것이 대단해 보이기도 하지만 어, 얼마 안 있으면 또 금방 그 행복이 무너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로도토스는 역사를 바라볼 때나 인생을 바라볼 때나 똑같이 하나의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덧없다는 것입니다. 헤로도토스라는 역사가가 역사에 관해서 깊이 성찰을 하고 인생에 관해 성찰을 했을 때 역사나 인생이나 다 덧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자, 기원전 육 세기의 근동의 모습입니다. 그때 당시에 어, 네 개의 강국이 서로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경쟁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쪽에 소아시아 반도에는 리디아가 있었고요. 또 이 메소포타미아 중앙에는 신바빌로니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북쪽에는 메디아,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집트가 있네요. 그런데 아직까지 페르시아는요, 메디아의 지방정부 정도의 소국에 머물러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기원전 육 세기에 리디아는 그리스 사람들에게 최강대국으로 비쳤을 때가 있습니다. 그 최강대국의 리디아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크로이소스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크로이소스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세계 최초로 통화체계와 화폐제도를 발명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화폐제도를 정식으로 정치에 적용시켰던 사람이 바로 크로이소스입니다. 그래서요, 어떤 말이 있냐면 as rich as Croesus, 이거는 영어의 관용구입니다. 크로이소스와 같은 부자 또는 크로이소스보다 더 부자다, 그런 관용구가 생길 정도로 이 사람은 대단한 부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 즉 아나톨리아 반도, 소아시아 반도에 금이 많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금을 가지고 화폐를 제조했고 그것을 통용시켰다고 하죠. 자, 여기 이 그림을 보면 농부에게 소작료를 받고 있는 크로이소스인데요. 상당히 거만해 보이고 농부는 지금 애절하게 무언가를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왕으로서 세금을 받으면서 거드름을 피우고 있는 그런 크로이소스의 모습입니다. 그 당대에 말씀드렸던 대로 리디아에는 금이 많이 났기 때문에 이와 같은 동전을 많이 주조를 했다고 그래요. 솔론은 자신이 만든 법을 아테네에 정착시키기 위해서 십 년 동안 외유를 떠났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기간 중에 당대의 최고의 부자이며 권력자인 리디아의 왕 크로이소스를 솔론이 방문하게 됩니다. 자, 이 솔론이라는 사람은 당대에도 이미 명성이 자자해서요, 그리스의 칠현자, 일곱 명의 지혜로운 자라라고 하는 칭송을 받고 있었던 때입니다. 자, 그리스의 칠현자 중에 한 사람이 방문했다는 소식을 듣고요, 크로이소스는 솔론을 환영을 합니다. 그리고 그를 자기의 금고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 금고 안에 온갖 재물과 온갖 귀한 것들을 그는 어, 금고문을 열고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은근히 자기를 지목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스의 현자 솔론이요, 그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을 본 적이 있는가? 라고 그렇게 솔론에게 물어봅니다. 자, 이 말은 자기를 어, 가르쳐달라고, 자기를 지목해달라고 은근히 자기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질문이죠. 그랬더니 의외의 반응이 나옵니다. 솔론이 이렇게 말합니다. 적군을 패죽케 하고 더없이 아름답게 죽은 아테네 사람 델로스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냐하면 그는 아테네라는 번영하는 나라의 시민이었다는 것이고요. 둘째, 그는 그의 자식들이 모두 훌륭하였으며 델로스보다 먼저 죽은 자식이 없었다는 것이고, 셋째는 그는 삶이 순탄했으며 무엇보다도 그의 죽음이 매우 영광스러웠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아테네 사람 델로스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요, 아테네에 대한 자부심과 행복이 어떤 것이냐, 궁극적으로 이 그리스적인 사고방식을 볼 수가 있는데요. 행복이라는 것은 결국은 명예롭게 살아야 가장 행복하다라고 하는 거, 죽을 때 명예를 얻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여기 반영이 되어 있죠. 아무튼 자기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대답을 듣고 싶었던 크로이소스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답을 이 솔론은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자존심이 약간 상했던 이 크로이소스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다음에 행복한 사람은 누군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르고스의 헤라 축제 때 어머니를 모시고 달렸던 클레비오비스와 비톤이 두 번째로 행복한 사람들이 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이 아, 헤라 축제 때 어머니를 모시고 예, 갔던 이 두 형제는요, 따로 조각상이 만들어질 정도로 당대 그리스에는 상당히 유명한 일화였던 것 같아요. 여기는 부조가 새겨져 있죠. 어느 날 어머니가 헤라 축제를 보고 싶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들판에 나갔던 소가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형제가 소 달구지를 둘이 끌고 어머니를 헤라 축제에 모시고 갑니다. 아마 어머니가 보시고 싶었던 그런 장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너무너무 힘드니까 어머니를 헤라 축제 때 모셔다 드리고는 이 두 형제가 어, 어머니가 축제를 다 구경한 다음에 너무 힘이 들어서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자, 죽었을 때 그리스 사람들이 모두가 다 이 두 형제의 효성에 대해서 칭찬을 하게 되고 이 두 사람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자, 부조도 만들고 조각상도 만들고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솔론이 바로 그것을 얘기합니다. 이 두 사람은 그리스 전체 사람들에게 명성을 얻고 죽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가장 행복합니다. 어, 이 사람들이 그 다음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듣고 당황해하고 있는 크로이소스에게 솔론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하, 인간이란 전적으로 우연의 산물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우연의 산물이라는 것은 결국은 인간의 삶은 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죠.
전하는 거부에다가 수많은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옵니다. 하지만 저는 전하께서 행복하게 생을 마감했다는 것을 알기 전에는 전하의 물음에 답할 수 없사옵니다. 큰 부자라도 운이 좋아 제가 가진 부를 생이 마감할 때까지 즐기지 못한다면 그날그날 살아가는 사람보다 더 행복하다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맞는 말이죠. 아무리 많은 것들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것을 제대로 누리고 살지 못하면 행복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갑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행복하게 생을 마감하게 된다면 그런 사람이야말로 전하께서 찾고 계시는 사람, 곧 행복하다고 불릴 자격이 있는 사람이옵니다. 자, 앞에서 두 예를 들었다시피 잘 죽어야 된다는 거죠. 사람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끝까지 가봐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죽기 전에는 그를 행복하다고 부르지 마시고 운이 좋았다라고 하소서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슨 일이든 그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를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신께서 행복의 그림자를 언뜻 보여주시다가 파멸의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경우가 비일비재 아닐까요? 자, 한마디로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는 부, 당신이 가지고 있는 권세, 그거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운이 좋다라고 해야 되는 것이고 당신의 인생에서 그 행복이 유지될지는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그렇게 덧없는 것입니다. 당신이 부와 권력을 붙잡았다고 해서 그것이 오래가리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라고 솔론은 그를 은근히 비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크로이소스가 기분이 확 나빴습니다. 그래서 솔론을 그 다음부터는 푸대접을 하게 되고요. 솔론은 그 이후에 거의 내쫓기다시피 해가지고 리디아를 떠나게 됩니다. 자, 이 이후에요. 이 솔론의 말대로요, 불행해질 수 없을 것처럼 보였던 이 크로이소스는요, 커다란 불행을 여러 차례 겪, 겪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의 큰아들이 죽는 것입니다. 자, 이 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작은 아들은 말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큰아들에 대한 기대가 컸죠. 자신의 뒤를 이어서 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큰아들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아들이 창에 맞아 죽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큰아들은요, 절대 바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칼 만지는 일도 절대 하지 못하게 하고 전쟁터도 못 나게 하게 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자, 그렇게 이 아들을 간수했는데요. 어느 날 커다란 멧돼지 한 마리가 나와가지고 자, 백성들을 괴롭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보내야 되는데 이 큰아들이 등장을 합니다. 내가 가서 왕자로서 어, 백성들의 고통을 해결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크로이소스가 아니다. 너는 내가 불행을 당할 꿈을 꿨기 때문에 너는 내가 절대 보낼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아버지 꿈에서 창에 찔린다며요. 이 멧돼지는 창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나가서 이 멧돼지를 여러 사람과 더불어서 같이 잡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 말을 들으니까 그럴듯해요. 그래서 크로이소스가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요, 멧돼지를 잡으러 갔다가 다른 사람이 던진 창에 이 크로이소스의 큰아들이 맞아서 죽게 됩니다. 그 꿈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창을 던져서 이 크로이소스의 큰아들을 죽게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 죄를 짓고 그의 나라로 망명해 왔던 이웃나라의 왕자였습니다.
자, 그를 그가 받아줬거든요. 그러니까 은인이죠, 크로이소스가. 그런데 자기가 걷어주었던 그 왕자의 창을 맞아가지고 자기 아들이 죽은 거죠. 크로이소스가 이때도 아마 솔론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아, 인생 행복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를 가지고 지키려고 한다는 것은 이렇게 덧없는 것이구나라고 그는 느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죽이지는 않았어요. 자, 그런데요. 그의 불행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욕심을 냈습니다. 그래서 당대에 키루스라는 페르시아의 소국이 갑자기 강대해지는 것을 알고요. 이 크로이소스는 자기가 나가서 이 키루스와 전쟁을 벌여서 어, 그를 정복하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키루스와 페르시아의 키루스와 두 번에 걸쳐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키루스 대왕이 기가 막힌 계책을 하나 내게 되는데요. 말들이 낙타의 냄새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낙타 부대를 동원해가지고요. 이 크로이소스의 군대를 무찌르게 됩니다. 크로이소스의 군대가 일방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크로이소스도 적군의 칼에 죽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몰렸습니다. 그때 그의 말 못하는 아들이, 그동안 한마디도 못했던 아들이 자기 아버지가 적군의 칼에 죽게 생겼으니까 그때 마침 입이 터지더랍니다. 크로이소스를 죽이지 마라! 크로이소스 왕을 죽이지 마라! 라고 그렇게 큰 소리로 질렀답니다. 이 사람이 바로 크로이소스로구나 하고 그를 생포했습니다. 이 템파라의 그림을 보세요. 자, 크로이소스는 불에 타서 죽는 형벌을 당하게 되죠. 장작더미 위에서요, 이 크로이소스가 문득 솔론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예전에 솔론이 와서 인생의 행복이라는 것은 덧없는 것이라고 자기 앞에서 말을 했는데 그때는 자기가 받아들이지 못했고 기분 나빠했는데 솔론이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크게 솔론, 솔론, 솔론 세 번을 크게 외쳤다고 합니다. 불타는 장작더미에서 솔론, 솔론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외치는 그 소리를 키루스 대왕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가서 너는 왜 죽어가면서 솔론을 부르느냐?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냐? 그랬더니 그 장작더미가 이제 불을 붙어가는, 불을 타는 그 와중에 자기가 솔론이라는 사람이 자기에게 찾아와서 인생의 행복이라는 건 덧없는 것이다. 겸손해야 된다라고 말했던 것을 그에게 얘기해 줍니다. 자, 멈추려고 했지만 이미 불이 붙었습니다. 이미 불이 붙어서 크로이소스가 죽을 운명에 처했습니다. 이때 좀 뭐 신화적인 내용이 좀 첨가됐겠습니다만은 이 크로이소스가 하늘을 향해서, 아폴론 신을 향해서 외칩니다. 자, 아폴론 신을 향해서 호소를 합니다. 때마침 하늘에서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이 장면을 보고요, 키루스 대왕이 이 크로이소스를 죽이지 않고요, 자신의 참모로 씁니다. 그래서 이 크로이소스는 키루스 대왕의 생전 내내 그의 옆에서 그의 참모 역할을 했다라고 합니다. 솔론의 이 행복론은 서양 최초의 역사책을 썼던 어, 헤로도토스의 깊은 인생관이 깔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인생을 보기에 인생은 교만해서는 안 된다. 인생을 살아갈 때 금방 내가 부를 누리고 있다고 해서 그 부 때문에 너무 교만해서도 안 되고 또 내가 없다고 해서 굳이 나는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대한 역사의 흐름에서나 개인의 삶에서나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역사책에서 앞부분에 바로 이 크로이소스와 솔론의 이야기를 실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옹지마의 이야기하고 좀 비슷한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죠. 변방에 사는 어떤 노인이 있었는데 그 노인에게 말 한 마리가 있었죠. 근데 그 말 한 마리가 어느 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어떡하냐고, 애석해서 어떡하냐고 위로를 합니다. 그때 이 새옹이 아닙니다. 인생이라는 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 그것이 어떻게 될지 나중에 두고 봐야 알지요 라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그런데 며칠 있다가 말이 그, 왜, 그 가출했던 말이요, 다른 동료 말들을 데리고 돌아오더라는 겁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어, 좋겠다고 축하를 합니다. 그때 아이, 그것도 축하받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이 노인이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이 새옹의 아들이 그만 말에서 떨어져 가지고 다리가 부러졌다고 합니다. 또 사람들이 찾아와서 위로합니다. 아유, 슬퍼서 어떡합니다. 어떡합니까? 아들이 그렇게 다쳐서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이 노인이 아닙니다. 이것도 두고 봐야 합니다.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나라에 전쟁이 납니다. 그래서 모든 젊은이들이 전쟁터로 끌려가는데 이 새옹의 아들만은 다리를 쓰지 못하기 때문에 전쟁터로 나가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죠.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지금 불행한 일을 당했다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나중까지 불행이 이어지리라고 하는 법도 없고, 지금 행복한 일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 행복이 꼭 나중까지 나에게 끝까지 좋으리라는 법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행운이 주어졌다고 그래서 그거를 지나치게 그것에 빠져 있거나 또는 너무 내가 지금 일이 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삶의 행복이라는 것은 견디는 것에 있다라고 보아지죠. 그래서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어려운 일들 또는 어떤 것들을 잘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나에게 오늘 주어진 일들을 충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그 견뎌나가는 그 힘 가운데 우리에게 행복이 스물스물 찾아오는 것이 아닌가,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역사와 인간의 삶을 통찰했던 헤로도토스가 솔론의 입을 통해서 인생의 행복이라는 것은 덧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 앞에서 겸손해야 하고, 그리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묵묵히 견뎌내며 감당하며 오늘 나의 삶을 충실하게 하나하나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진짜 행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헤로도토스의 역사책은 행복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